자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제시리버입니다. 이천십구 년 십일월 십일일, 예, 빼빼로데이라고 하는 날이죠. 오늘 특징 섹터 잠깐 보겠습니다. 여러 섹터가 있었는데 그중에 정치인 관련주가 오늘 좀 잘 움직인 것 같아요. 이낙연 총리 관련주가 있죠. 남화산업, 남산알루미늄, 뭐 이월드, 에스디엔 등등 있습니다. 종목이 워낙 많아가지고 좀 순환매적인 성격이 있어서요. 아직 안 오른 종목은 공략해보실만 해요. 저런 종목들도 너무 고점, 남산알루미늄 같이 너무 고점인 것만 아니면은 눌림목에서 한번 또 공략해볼만 하고요. 그리고 홍정욱 관련주가 살짝 움직입니다. 딸이 마약 때문에 저 살짝 문제가 있었죠. 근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내일이 이제 재판이 내일 십이일이에요. 요거 결과에 따라서 아마 조금 요동칠 가능성이 있습니다. 약간 복불복이니까 내일 혹시 장 초반에 슈팅 나거나 이러면 정리하시는 쪽으로 봐서 수익 챙겨두실 수 있고, 결과가 당연히 좋게 나와서 다시 한번 이제 홍정욱 씨가 나올 수 있는 상황이 되면 당연히 좋겠죠. 어쨌든 어, 관중심 종목 등록 정도는 해두시면 좋겠습니다. 자, 오늘 관근제였어요. 뭐 특별한 건 없었습니다. 그냥 뭐 이래저래 전반적인 종목들 잘 갖고 지수는 밑꼬리 길게 달고 올라오고 있어서 뭐 양호하다 정도만 보시면 되고, 제가 전에 수능을 수요일날 표시했더라고요. 목요일인데. 그래서 목요일날 수능인데요. 요 전에 교육주 약간 수능 되면은 좀 재료 소멸이 좀 있을 수 있어요. 그래가지고 한 수요일 정도까지 한번 좀 정리를 하시든가 아니면 목요일날 좀 격한 움직임 나오면은 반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지금 추천드리고 있는 거는 계속해서 조금 중기적인 관점에서 가야 되는 종목들이죠. 네, 겨울철 테마주는 계속해서 대성파인텍, 경동나비엔, 부스타 오늘 살짝 흔들렸는데 큰 틀에서는 이상 없습니다. 그 금융 쪽이나 증권, 보험 계속해서 차트 스물스물 올라오는 게 보이는데 이런 쪽도 계속해서 집중해서 보시면은, 네, 관심 있으시면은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. 어, 실제 움직임 괜찮죠? 자, 오늘은 시황 엄청 짧게 여기서 정리하겠습니다. 어, 내일이 아마 좀 더 중요한 시황이 될 것 같은데 내일 아마 재밌는 소식 많이 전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고생하셨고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상한가포착기 어플을 설치하시면 제시리버 칠 일 체험 쿠폰을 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